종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지혜입니다. 지난 7일 질병관리청은 이달 말 코로나19 1일 신규 확진자 수가 13만에서 17만 명에 이를 가능성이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전파력이 높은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가 점점 확산세를 키워가고 있기 때문인데요. 현재로서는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키는 것과 부스터샷을 접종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대안으로 보입니다. 한편 정부도 오미크론의 특성에 따라 방역 대응을 전략적으로 전환하겠다는 방침을 밝혔는데요. 여러모로 혼란스러운 시기지만 침착하고 현명하게 대처한다면 이 상황도 잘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그럼 또 다른 소식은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사단법인 대한민국 가족지킴이와 한국e스포츠진흥협회에서 4천만 원 상당의 삼베원단 400박스를 기부했습니다. 행복나눔 가피봉사단에서도 관내 취약계층을 위해 나눔상자 총 500개를 전달했는데요. 나눔 물품은 떡국떡과 즉석밥, 컵라면, 세면도구 세트, 양말 등으로 구성돼 있으며 해당 단체에서는 지난해 명절에도 3,850만 원 상당의 나눔상자와 월동용품 후원, 집수리 등으로 어려운 이웃을 도왔습니다. 홀몸 어르신과 소외된 이웃을 위해 사회봉사 사업을 진행하는 한국나눔연맹에서 총 1,200만 원 상당의 라면 500상자를 기부했습니다. 한국나눔연맹은 전국 26개소의 천사무료급식소를 운영하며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사회봉사 사업을 추진해왔고 2016년부터 종로구에도 꾸준히 식료품과 난방용품 등을 후원해왔습니다. 이웃을 위해 따뜻한 마음을 후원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통의동에서 태어난 소설가 한무숙 선생의 문학적 업적을 기리기 위해 제27회 한무숙 문학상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올해 수상작에는 소설가 백민석의 장편소설 플라스틱맨이 선정됐으며 작품이 사회와 개인의 불안을 잘 표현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종로구에서는 코로나19 장기화로 타격이 큰 소상공인을 위해 임차료와 같은 고정 비용을 지원합니다. 신청 기간은 3월 6일까지며 지원 대상은 임차 사업장을 운영하는 소상공인 중 2020년 또는 2021년 연매출이 2억 원 미만인 사업자입니다. 지원 금액은 사업장별 100만 원으로 서울지킴자금 홈페이지나 종로구청 11층 접수처에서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궁금하신 사항은 일자리경제과 02-2148-2263이나 120 다산콜센터로 문의 주세요.
또한 종로구는 청년의 취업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종로 청년생활클리닉 사업을 실시하는데요. 대상은 종로구에 거주 또는 활동하는 만 19세에서 34세의 청년 30명으로 대상자로 선정되면 면접 및 취업 특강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2월 14일부터 3월 2일까지이며 신청은 이메일 또는 전화로 하실 수 있습니다. 문의사항은 일자리경제과로 연락주세요. 오늘 종로 소식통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